도로 위 지뢰라고 불리는 포트홀이 지난해 인천에서만 2만 8,600여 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가 박찬대 국회의원에게 제출한 포트홀 발생 현황을 보면 지난 2020년 2만여 건에서 2021년 1만 9천여 건, 2022년에는 1만 8천여 건으로 점차 줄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2만 8천여 건으로 급증했고 올해도 2월 말 기준 7,800건의 포트홀이 발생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역별로는 남동구에서 가장 많이 발생했고 부평구, 미추홀구, 계양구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박 의원은 도로 상태는 시민의 안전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만큼 포트홀에 대비한 복구 예산과 인력을 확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